이곳은 하롱베이의 놀라운 동굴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서프라이즈 동굴이라고 했습니다.
그 다음에는 또 맛집에서 제일 열고 있어요. 이거는 어제 발견했었어요. 두 번째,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고요히.
진짜 신기하고 기이합니다. 정말 이 속에서 신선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위에서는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알았어요.
신발 안 미끄럽지, 신발?
어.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실 거야. 너무 좋네. 알았어요. 이름은 놀라운 동굴입니다. 이런 곳이 있다니. 아, 정말 너무 좋네요.
손가락 바위 상상하고 싶어요. 다른 모양 상상하지 마세요. 피부였어요. 아, 그 이름 다른 이름과 뭐 한국 남자도 쳤어요.
아, 야한데?
우리 베트남 사람 그냥 꽃, 그거 손가락이라고 부르는데.
어, 손가락 바위. 아, 진짜 손가락 바위네.
손가락이라고 하기는 좀 네, 틀리잖아.
좋은 말로.
아버님도 틀리게 이야기하잖아. 맞죠, 아버님? 손가락 하기에는 참 그런데.
예.
아버님 말씀 손가락 안 그렇지, 손가락 같기는 같고.
어. 아. 어, 손가락 같네요. <laughs> 이 아줌마 아저씨들은 아는데.
어.
그 이억 오천만 년 됐어요.
아, 대단하네요. 이억 오천만 년 전에.
동상 이렇게 생겼어요.
아, 이곳이 있었다니.
모래바닥처럼.
다음에 올 때 이곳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너무 좋네요.
야, 옛날 천장이 참 멋있다.
그러니까네. 이게 이억 오천 년 됐단다. 아, 스필버그나 뭐 감독들 이거 보면 무슨 영감이 안 떠오르는가. 나 같으면 영화를 만들겠다.
아, 앞에 보이는 게 손가락 바위라고 합니다. 다른 말로 여러분이 상상하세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라. 내가 헬스로 단련된 몸이다. 아우! 그대로 나와요. 제발. 사람이 이렇게 만들 수 있나, 예술작품을. 이건 진짜 오늘 우리가 운이 너무 좋은 것 같네.
응.
정말 이런 데를 볼 수 있다니. 아, 이건 사람들이 너무 모르는 것 같다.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는 거. 네. 사람들이 앞에서 가면서 구경하고 있습니다. 이런 작품을 쓰고 싶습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제 말은 듣지 말고 자연만 보시기 바랍니다. 예술작품, 자연이 빚은 예술작품입니다. 그래서 뭔데?
어? 이 알라딘에서 나오는 저, 저 안개, 안개가 탁 펼치면서
알라딘? 아, 그렇네.
한 장면.
这是海龟啊，乌龟啊，这个像是乌龟啊，海龟啊。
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와 같습니다.
아,
강아지요?
강아지 강아지 지금 중앙 강아지 이렇게 해가지고 입만 똥 나왔는 거.
저는 그냥 돼지요. 마음대로 상상하세요. 저 밑에는 사자 모양. 얼굴. 저 어, 왼쪽에는 뭐지? 달마상. 근데 안 비슷 안, 안 닮았어요. 달마상 하나도 안 나타났어요. 이거 돼지 인정해요?
어떤 게 돼지?
돼지요. 이거 코요, 코.
아, 돼지.
네네.
아, 달마상.
코, 눈.
어, 그렇네. 달마상. 아.